좀 전에 대기실에서 정청래 의원이 갑자기 황상민 교수님한테 접근을 하더니 이렇게 소근거렸어요. 잠룡에 저도 넣어주십시오. <laughs> 황상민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김무성 대표 관련한 사진 중에 가장 걸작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겁니다. 어?
네.
뉴시스에서 찍은 사진인데 이 고뇌하는 표정, 응? 요 바로 뒤가 본인의 사무실이죠. 본인이 도장을 들고 하필이면 요 앞에 가가지고 포즈를 취하고 사진이 찍힌 다음에 다시 돌아왔어요. 그죠? 제가 김무성 대표를 생각하면 몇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무간도라고 불렀거든요, 김무성을. 왜냐하면 김무성 대표가 저 그 수면 아래에 있어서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김무성 대표가 단발적으로 나오는 뉴스들이 있었어요, 언론에. 근데 그게 참 영리하다.
아, 영리하다고요?
저는 연기가 가능한 정, 아주 소수의 정치인 중에 하나고, 그리고 대단히 공작도 능하고 능구렁이 같다.
이인제 의원도 연기에 굉장히 능해요. 네. 예전에 제가 그 집 앞에서 뻗치기 한번 할 때 있는데 딱 커튼을 열어주고 지금 포토타임입니다.
네.
지금 찍으세요. 하면 딱 이러고.
그러고 보니까 야당 쪽에는 손학규 전 대표 연기에 능합니다. 예전에 이럴 때 있었어요. 새누리당을 탈당해가지고 민주당으로 넘어올 때 있었어요. 몇 년 전에. 그때 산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모른다는 거 어디 있는지. 그러나 산에서 저 멀리 바라보는 사진을 계속 찍혀요. <laughs>
근데 그 세 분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 아세요?
그래요?
그 세 분은 다 와이에스에서 나름 발탁되거나 이 성성장구하신 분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그 세 분의 연기력은 와이에스를 나름대로 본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지난주에 더블유피아이를 했더니 대단히 희한한 그림이 나왔는데
김무성 대표의 그 자기 평가 프로파일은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반기문 이 총장의 프로파일과 아주 유사해요. 그런데 두 분의 차이는 타임 평가에서는 완전히 차이가 나요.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기본적으로 realness와 relation이 일치하는 거는 반기문 총장이나 이 김무성 대표는 동일한데, 반기문 총장 같은 경우는 이 트러스트가 높은 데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는 트러스트는 떨어지고 셀프도 반 총장은 높은데 김무성 대표는 셀프가 상당히 바닥이고, 그 대신에 이 매뉴얼은 상당히 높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나요. 이 프로파일 자체를 딱 보면 이분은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에이전트 성향이 가장 높은 사람이다.
에이전트 성향이요?
예. 그러면 에이전트라는 사람은 뭐냐 하면 뭐 자기가 자기 속마음을 감추고 자기를 꾸민다. 그것까지도 생각 안 해요.
그런 의식조차 하지 않는다고요?
사실 자기 연출이라고 본인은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는 자기에게 부어진 과제가 뭐냐, 그 일을 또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단순히 열심히 뛸 뿐이다.
음.
에이전트 하면 뭔가 대장은 아니잖아요. 뭔가 주문받아서 일을 하는.
항상 누군가로부터 과제를 받고 그 과제를 잘 수행해 주는 사람을 우리가 에이전트라고 그러죠. 뭐 더러운 돈이라도 돈만 주면 좋다라는 게 에이전시의 기본이고, 더러운 권력이라도 내한테 조금이라도 쥐어주면 그걸 또 감사히 받겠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에이전트의 성향의 정치인들은 또 할 수 있어요.
그 연출을 잘한다, 연기를 잘한다는 것이 이 그 도표의 특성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게?
리얼리스트와 휴머니스트 상대적으로 같이 높아요. 대개 그 상황에 맞는 행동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 상황에 맞는 행동이 잘 먹히면 참 뽀대가 나고 멋있어요. 근데 그게 잘 안 먹히면 완전히 이상해지는데, 그걸 가장 대표적으로 보였던 이분하고 같은 당에 계시는 어떤 김모 지사라는 분이 어디 뜬금없이 소방서인가 뭐 일일구에 전화해가지고 나 누군데? 라고 했더니 그 담당하는 분이 니 누구? 이렇게 되는 상황 벌어진 거 혹시 기억나세요? 그거 연출일까요? 연출 아닐까요?
연출 아니죠, 그거는.
그것도 연출이에요. 본인이 지금 긴급 상황 아닌데 전화했으면 그 연출이잖아요. 근데 그분은 픽사리가 난 거예요. 제가 그분의 심리가 뭔가를 딱 봤더니 이분하고 똑같아요. 이 그거를 이제 W형이라고 그래요. 프로파일을 한번 딱 다시 돌려보세요. 여기에 보면 빨간 게 W자로 돼 있죠. 이런 프로파일을 W형의 심리라고 그러는데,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에 상당히 많아요. 어디가 많으냐 하면 대기업의 임원분들, 임원분들이 이런 프로파일에 있는 분들이 많아요. 리얼리스트 성향과 휴머니스트 성향과 에이전트 성향이 세 개가 다 높아요.
박근혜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워야 할 여러 번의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때마다 그걸 못해서 사실은 스스로 자기가 자기 지지를 까먹고 존재감이 없어진 거거든요, 실제로는.
그거는 이분의 기본적인 성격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임무를 받아서 수행하는 건 잘하는데 자기한테 임무를 주던 누군가를 들이받고 그, 그 사람을 밟고 일어서지는 못한다는 거네요.
자기 스스로 자기 삶에 있어서의 비전이라든지 가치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서 돌격 앞으로 하는 부분이 idealist와 셀프 부분인데, 그리고 그것에 자기의 어떤 열정을 담아가지고 감성적인 에너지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로맨티스트도 바닥이고 idealist도 바닥이거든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트러스트는 또 상대적으로 상당히 높은 상황이 되니까 이런 분들은 본인이 자기 마음에 끌리는 것을 향해 가지고 돌격 앞으로 하면서 이걸 하다가 나는 죽어도 좋다, 그런 마음은 아닌 거죠. 남들이 옆에서 어 이거 좋습니다. 이거 대박일 거예요. 어 그런가? 우리 가보자. 가다가 이거 아닌가 봐요. 어 그래 누가 그랬어? 그러면서 또 그거를 돌아서니까 아까 그래도 그냥 웬만하면 가시지. 아니 그럴 수 없잖아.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데 연기는 재밌네요.
네.
<laughs>
그, 그거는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 에이전트 성향이 강, 강하고 임원들한테 저런 게 많다 하면 임원들은 회사에 있으면, 재벌 그룹에 있으면 이 대주주, 황제가 권력이 영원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정치권 같은 경우에는 임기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 에이전트로서의 역할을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데 그 누군가의 힘이 빠질 때 이런 사람들은 어떤 성향을 보입니까?
그렇죠. 에이전트 성향이 높은 사람한테 내가 계속 영향력을 발휘하려면 내가 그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인 보상을 줄 수 있거나 그 사람한테 적어도 내가 계속 영향가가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저 사람이 어휴 저 사람 끈 떨어졌네, 이런 상황이 되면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기울일 이유가 별로 없는 거예요.
밟고 넘어가나요? 아니면 밟지는 못하고 음,
아, 밟지는 못해요. 그런데 항상 누가 대세를 점하고 있는가, 그 대세를 점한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영향가 있는 사람을 이 집을 수 있는 안목이 있고요. 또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임무를 지면 마치 분골쇄신해가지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전력 투구를 다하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데는 아주 능하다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아니 그래야지 지가 먹고 살죠.
자, 자기가 지금 하고 싶어 하잖아요.
아, 본인을 위해서.
어, 자기가 대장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아까 에이전트, 뭐 에이전트의 대표적인 사람 있잖아. 공공칠 뭐 이런 사람.
예.
그럼 공공칠은 자기를 위해서 일을 하나요? 아니면 영국을 위해서 일을 하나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음, 영국이죠.
됐죠?
음,
에이전트가 가장 이 찌질해질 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 에이전트가 스스로를 일에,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 상황이면 그거는 본인이 어떤 능력을 가지도 그 능력이 발휘가 안 돼요. 우리 보세요. 지금 상당히 저 청와대에 민정수석 하시는 그 우모 분 계시잖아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권력을 자기를 위해서 사용을 했나요? 아니면 이 처가를 위해서 사용했나요? 아니면 모시는 여왕님을 위해서 사용했나요?
박근혜 대통령을 밟고 넘어갈 것이냐, 끝까지 박근혜의 비위를 맞춰가며 눈에 들려고 하며 대통령이 되려고 노력할 것이냐, 이런 질문이기도 하거든요.
어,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있는 한 또는 영향력이 있다고 본인이 생각하는 한 결코 밟을 수가 없어요. 심지어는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하고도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 뭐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라도 내가 공, 하다못해 공천을 받는데라도 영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분은 박근혜 대통령을 밟을 수 없는 분이에요. 그게 에이전트의 숙명이에요. 에이전트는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뭔가를 주는 사람이라면, 지난번에 와이에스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이분이 뭐라고 그래요? 당신이 와이에스의 적자라고.
이런 프로파일을 가진 사람이 이 경쟁을 뚫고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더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만일 대통령이 된다면 어떤 행동을 보일 것이며, 만일 대통령이 되지 않는다면 왜 대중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가, 또 왜 대중의 마음을 잡지 못하는가, 이것을 이야기를 해야지.
그럼 어떤 대통령이 될까요? 만약에 된다면?
그래도 지금 여왕님과는 다르게 그래도 대통령 노릇을 국내에서 자기 할 일을 제대로 할 것 같으면 이분한테 네가 해야 될 일이 뭐다라는 걸 그때그때 지시를 잘 해주는 일군의 집단이 있거나 국민들이 있어야 되죠. 만일 그렇게 되지 못하면 이분이 대통령이 되면 또 저 사람도 소통이 안 된다, 지가 해야 될 게 뭐다 라는 부분을 잘 모르고 자기 고집을 내세우거나 또 본인이 중요한 것이 마치 국민들을 위한 거다라는 사기를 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소통이 안 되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뭔지를 스스로 선택을 하거나 정할 수 없는 그런 심리 상태에 있다는 거죠. 항상
아, 이 프로파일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결국에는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거, 또 같이 우리가 남이가 이러면서 오샤오샤 이거 하는 건 되게 잘하세요.
그러니까 천오백 명 모으고 그러죠.
어, 그러게 얼마 전에 이분이 뭐 대표한 거를 기념해가지고 저녁을 먹었는데 천오백 명은 왜 모였을까요, 그날?
어, 명목상은 대표된 지 이 년 됐다는 거였고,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건 나 안 죽었다.
네. 그런데 이분이 이제 자기가 그냥 국회의원이긴 한데 더 이상 대표도 아니니까 자기가 현재 해야 될 과업이 뭔지를 지금 상당히 혼란스러워하는 심리 상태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수없이 많은 떼거리를 같이 모여가지고 워샤워샤 하면 마치 하늘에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이 떨어질 거라고 믿는 거죠.
그러니까 보스가 무슨 일을 주문한 것과 동일한 효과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시면 어떻습니까? 라고 막 얘기하는 거는 같게 느낀다는 건가요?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이 오샤오샤 하면서 당신은 이런 임무를 수행해야 됩니다. 이럴 때 이분은 순간적으로는 아 그렇지 내가 그걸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걸 하는데 비용은 누가 써야 되나? 그리고 그걸 했을 때 나는 뭘 건지나? 이런 이제 문제가 딱 하면 그날 밥값은 누가 냈대요?
각자 냈겠죠, 뭐.
아니 근데 각자 내지 않았으면, 형식적으로라도 각자 내지 않았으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게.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천오백 명이 모여가지고 각자 소위 말하는 더치페이를 했다. 그러면 그 불러 모은 인간은 어떻게 되죠?
찌질한 거죠.
찌질하다.
네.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컬처가 바닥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저런 에이전트가 number two라고 치고 보스가 있어요.
이분이 number two는 되게 잘 안 돼요.
음.
대개 그래서 넘버 쓰리예요.
음. 아, 그러니까, 예. 막둥이네요. 막둥인데 그러면은 저런 양반이 이 보스가 있고 그 보스가 힘이 빠지고 있고 그 보스를 제끼고 싶어요.
그렇죠. 네.
근데 정면에서 저런 스타일을 못 하잖아요.
그럴 때 그래서 넘버 쓰리는 항상 어떻게 해요? 앞에서는 완전히 본인이 뭐 죽으라면 죽는 흉내는 다 하지만은 그 앞에서 벗어나면 에이씨 뭐 이러면서 또 자기의 존재감을 끊임없이 보이려고 하는 것이 넘버 쓰리 행태예요. 그러면 이걸 보스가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죠.
그렇죠.
음.
그걸 모른다면 지금 보스가 될 수가 없어요. 적어도 보스는 그 정도는 알아요. 아무리.
질문을 마무리를 할게요.
네, 앉아하세요.
그래서 이제 다른 걸 이용해서 그 보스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한 여러 자잘한 공작 같은 거, 그런 거는 즐겨 하나요?
예. 네. 그렇죠.
저런 성향은?
뭐 이런 건 보통 갱 영화의 기본이잖아요. 그럴 때 대개 넘버 쓰리는 어떤 최후를 맞이하나요?
보통 아들한테 당하죠.
어, 보스의 아들한테 당하는 건 상당히 클래식한 거고요. 요즘에는 대개 보스가 마음속에 두고 있는 또 다른 사람한테 항상 당하는데 그 당하는 게 다행스럽게도 두 분이 비슷한 분이라서 저는 뭐 크게 문제는 없겠구나.
반기문이 넘버 투고 김무성이 넘버 쓰리인 겁니까?
아니죠.
그럼요.
넘버 투는 지금 우리 황교안 국무총리.
우리가 앞으로도 저 양반에 대해서 얘기를 더 길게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 끝내는 게 맞을까요?
김무성은 이제 그만하고 싶고요, 이제.
됐죠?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하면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이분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 할까요? 생각도 하기 싫은 느낌이 들까요?
원래 생각도 하기 싫어요. 원래 생각도 하기 싫은데,
이분의 기본적인 행동 특성과 심리가 어떻게 나타난다? 아무리 뛰어봤자 넘버 쓰리다. 본인이 number two 내지는 number one에 가깝다고 주장을 해도 넘버 쓰리는 어차피 넘버 쓰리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분을 데리고 갈까요?
글쎄요. 최근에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분은 손학규 전 대표입니다. 손학규.
기왕이면 잠룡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아까 한 분 있다며요?
정청래 의원이요?
예.
<laughs> 아니, 안 돼요, 하면.
그분은 과연
<laughs>
아, 저한테 아까 물었어요. 어, 황 교수님이 보기에는 저는 당권을 추구해야 됩니까? 대권을 추구해야 됩니까? 아, 그 질문을 하길래 저는 영 점 일 초의 기다림도 없이 당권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분을 두고 잠룡이라는 걸 분석하기에는 아직 우리가 이 당권조차 못 가지신 분을 이 대권 운운을 하는 건 그분을 농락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다음 주는 후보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채로 끝나는 건가요?
아예 문재인 씨를 하는 게 어때요?
그래요, 그러면.
다음 주에 그럼 문재인 씨 합시다. 예. 그리고 일단은 본인이 문재인 씨를 좋아하시는 분도 한번 더블유피아이를 빙의해서 해보시고 싫어하시는 분도 한번 해가지고 그 두 가지가 과연 차이가 있는가 그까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이만 마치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아기 시원하라고 여름 옷을 새로 샀어요.
저는 여름용 침구 새로 샀어요.
저는 쿠션을 새로 샀어요.
어머, 뭘 모르네. 아기들 체온은 성인보다 높다는데 쿠션 하나로 시원하겠어?
<laughs> 그냥 쿠션이 아니라 아이들이 먼저 찾는 가메코 쿠션이라는 건 모를 거다.
가메코 쿠션, 천연 감으로 염색해 물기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도 걱정 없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딴지마켓에서 확인하세요. 당신에게 파인프라는 어떤 치약인가요? 단순히 비싼 치약인가요?
구강관리의 혁신, 잇몸 질환과 구취에서 자유로운 프리미엄 기능성 치약 파인프라로 당신의 치아와 잇몸에 하루 세 번 건강을 선물하세요.
딴지마켓에 오시면 파인프라 치약과 파나세아 샴푸, 비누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참 영리하다.
아, 영리하다고요?
저는 연기가 가능한 정, 아주 소수의 정치인 중에 하나고, 그리고 대단히 공작도 능하고 능구렁이 같다.
이인제 의원도 연기에 굉장히 능해요. 네. 예전에 제가 그 집 앞에서 뻗치기 한번 할 때 있는데 딱 커튼을 열어주고 지금 포토타임입니다.
네.
지금 찍으세요. 하면 다 이러고.
그러고 보니까 야당 쪽에는 손학규 전 대표 연기에 능합니다. 예전에 이럴 때 있었어요. 새누리당을 탈당해가지고 민주당으로 넘어올 때 있었어요. 몇 년 전에. 그때 산으로 들어가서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어디 있는지. 그러나 산에서 저 멀리 바라보는 사진을 계속 찍혀요. <laughs>
근데 그 세 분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 아세요?
그래요?
그 세 분은 다 와이에스에 의해서 나름 발탁되거나 이 승승장구하신 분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그 세 분의 연기력은 와이에스를 나름대로 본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지난주에 더블유피아이를 했더니 대단히 희한한 그림이 나왔는데
김무성 대표의 그 자기 평가 프로파일은 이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반기문 이 총장의 프로파일과 아주 유사해요. 그런데 두 분의 차이는 타임 평가에서는 완전히 차이가 나요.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기본적으로 realness와 relation이 일치하는 거는 반기문 총장이나 이 김무성 대표는 동일한데, 반기문 총장 같은 경우는 이 트러스트가 높은 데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는 트러스트는 떨어지고 셀프도 반 총장은 높은데 김무성 대표는 셀프가 상당히 바닥이고 그 대신에 이 매뉴얼은 상당히 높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나요. 이 프로파일 자체를 딱 보면 이분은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에이전트 성향이 가장 높은 사람이다.
에이전트. 좀 전에 대기실에서 정청래 의원이 갑자기 황상민 교수님한테 접근을 하더니 이렇게 소근거렸어요. 잠룡에 저도 넣어주십시오. <laughs> 황상민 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김무성 대표 관련한 사진 중에 가장 걸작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겁니다. 어?
네.
뉴시스에서 찍은 사진인데 이 고뇌하는 표정, 응? 요 바로 뒤가 본인의 사무실이죠. 본인이 도장을 들고 하필이면 요 앞에 가가지고 포즈를 취하고 사진이 찍힌 다음에 다시 돌아왔어요. 그죠? 제가 김무성 대표를 생각하면 몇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무간도라고 불렀거든요, 김무성을. 왜냐하면 김무성 대표가 저 그 수면 아래에 있어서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김무성 대표가 단발적으로 나오는 뉴스들이 있었어요. 언론에. 근데 그게
행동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 상황에 맞는 행동이 잘 먹히면 참 뽀대가 나고 멋있어요. 근데 그게 잘 안 먹히면 완전히 이상해지는데, 그걸 가장 대표적으로 보였던 이분하고 같은 당에 계시는 어떤 김모 지사라는 분이 어디 뜬금없이 소방서인가 뭐 일일구에 전화해가지고 나 누군데? 라고 했더니 그 담당하는 분이 니 누구? 이렇게 되는 상황 벌어진 거 혹시 기억나세요? 그거 연출일까요? 연출 아닐까요?
연출 아니죠, 그거는.
그것도 연출이에요. 본인이 지금 긴급 상황 아닌데 전화했으면 그 연출이잖아요. 근데 그분은 픽사리가 난 거예요. 제가 그분의 심리가 뭔가를 딱 봤더니 이분하고 똑같아요. 이 그거를 이제 W형이라고 그래요. 프로파일을 한번 딱 다시 돌려보세요. 여기에 보면 빨간 게 W자로 돼 있죠. 이런 프로파일을 W형의 심리라고 그러는데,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에 상당히 많아요. 어디에 가면, 예.
성향이요?
그러면 에이전트라는 사람은 뭐냐 하면 뭐 자기가 자기 속마음을 감추고 자기를 꾸민다, 그것까지도 생각 안 해요.
그런 의식조차 하지 않는다고요?
사실 자기 연출이라고 본인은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는 자기에게 부어진 과제가 뭐냐, 그 일을 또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단순히 열심히 뛸 뿐이다.
음.
에이전트 하면 뭔가 대장은 아니잖아요. 뭔가 주문받아서 일을 하는.
항상 누군가로부터 과제를 받고 그 과제를 잘 수행해 주는 사람을 우리가 에이전트라고 그러죠. 뭐 더러운 돈이라도 돈만 주면 좋다라는 게 에이전시의 기본이고, 더러운 권력이라도 내한테 조금이라도 쥐어주면 그걸 또 감사히 받겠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에이전트의 성향의 정치인들은 또 할 수 있어요.
그 연출을 잘한다, 연기를 잘한다는 것이 이 그 도표의 특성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게?
리얼리스트와 휴머니스트 상대적으로 같이 높아요. 대개 그 상황에 맞는